안녕하세요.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. 어, 월요일 영상입니다. 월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새로운 아이들과 함께 영상 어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또 이렇게 음, 자, 월세계들이 이렇게 있고요. 월궁전 있고, 어, 아이, 저기, 아이스테라 아이들도 지금 이제 앞으로 꽃이 필 건데, 이 아이들은 한여름에 꽃이 피더라고요. 대부분 보니까 한여름에 꽃이 핍니다. 그리고 어, 백단, 백단도 꽃이 이렇게 피려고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제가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올려드릴 아이들은 저쪽에 있는데, 요런 아이들이 있다라는 걸 미리 설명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. 아, 자, 아, 저쪽에 <laughs> 요 아이는 어, 기선옥 백화입니다. 백화 이렇게 몇 아이 어렵게 구해왔어요. 어, 백화가 워낙에 요즘에 에, 없어서 굉장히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몇 아이 구해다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아이 사만 원씩 갑니다. 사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기선옥 백화 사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젠트너리들 어, 다시 입고되었어요. 이만 원씩 갑니다. 젠트너리들 어, 실생으로 이렇게 목도리 쫙 두른 아이들입니다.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화자들이 싹 올라와 있어서요. 꽃은 금방 또 필 것 같아요. 금방. 자, 이렇게 화자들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. 필 것 같고요. 이 아이들 판매 인기가 참 좋네요. 이 아이들 판매 잘 돼서 이 아이들 다시 입고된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 어, 복래궁, 복래궁도 이렇게 지금 다 올라, 어, 저기 다시 예, 들어와 있어요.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. 이 아이들 어, 복래궁 음, 이만 원씩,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. 어, 큰 순서대로 나갑니다. 큰 순서대로 나갈 거예요. 아우, 너무 이쁘네요. 젠트너리 이쁩니다. 아, 이만 원씩 어, 나갈 겁니다. 이 아이들. 그리고 또 저렇게 이쪽으로 제가 건너가서, 이 아이는 춘성이라는 아이인데요. 실생이에요. 실생입니다. 그래서 이 춘성하고 조금 달라요. 이 아이들은 꽃이 참 이쁩니다. 이 아이도. 자, 이렇게 아주 얘는 뛰어도 떨어지질 않아요. 굉장히 똘망똘망하니 야무집니다. 얘는 딱딱해요. 만지면은 굉장히 딱딱하니 아주 야무져요. 얘네는 말랑말랑하지도 않고요.
굉장히 야무딱지게 생긴 요런 아이들 만 원씩 갑니다. 실생이라 아주 좋고요. 얘네들이 번식이 또 잘 돼요. 새끼를 잘 쳐요. 그래서 어, 요 아이들 추천드려요. 이쁩니다. 아주. 자, 흔하지 않은 요런 아이들 키우시면 좋, 좋을 것 같고요. 또 짐노 칼리시움, 얘네들이 이렇게 꽃을 봄이면 처음에 필 때에는 굉장히 꽃이 탐스럽게 많이 핍니다. 짐노 칼리시움 아주 꽃이 탐스럽게 예쁘게 잘 펴요. 이렇게 국내 실생들입니다. 얘네들. 자, 이렇게 지금 꽃대들 많이 올리고 있죠. 얘네들이 봄에 꽃이 필 때에는 굉장히 오래 가고요. 꽃이요. 어, 또 꽃이 예쁩니다. 크고요. 꽃도 크고요. 작년에 요 아이들은 어, 어렵게 구해서 판매 많이 했던 아이들이고요. 어, 귀한 아이들이에요. 색깔이 오래 묵으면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. 오래 묵으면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. 굉장히. 그래서 작년에 아주 많이 판매되었던 아이들. 자, 요 아이들은 지금 올해 삼만 원씩 나갑니다. 삼만 원씩. 자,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요. 요 아이들 삼만 원씩 짐노 칼리시움. 요 아이들 삼만 원씩 나갈 거예요. 금도 있어요. 금도, 요런 아이들은 금이에요. 자, 자, 요렇게 이쪽 아이들도 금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짐노 칼리시움 삼만 원씩 갈 거고요. 자, 그리고 음, 요 아이는 솜털 크리스파, 요 아이 솜털 크리스파, 요 아이 삼만 원 갈 거예요. 삼만 원 갑니다. 꽃대 지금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꽃이 아주 이쁘죠? 굉장히 이쁩니다. 삼만 원 가격에서 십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. 삼만 원 갑니다. 그리고 옥사자 얘네들은 만 원씩 갈 거예요. 옥사자 가시가 이뻐서 이 아이는 간혹 손님들이 찾으십니다. 옥사자 만 원씩 갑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엘비, 엘비 요 아이들도 꽃대 이렇게 이쁘게 올리고 있어요. 엘비 요 아이들 작년에 예, 판매하고 나머지 아이들인데 이렇게 꽃대 예쁘게 올리고 있어요. 묵은둥이들. 어, 어린 아이들이 아니에요. 짱짱합니다. 이렇게 요 아이들 이만 오천 원씩 갑니다. 이만 오천 원씩 갈 거고요. 또, 아, 요 아이는 꽃이 지금 아주 예쁘게 펴 있습니다. 글로란투스, 클로란투스, 클로란투스입니다. 군생들은 만 팔천 원씩 갈 거고요. 외두 요 아이는 만 이천 원 갑니다.
이렇게 있고요. 매번 이렇게 보고 지나가는데요. 이렇게 삼색동도 너무 색깔이 예쁘죠? 예, 이렇게 꼽습니다. 마밀라리아, 마밀라리아 꽃 너무 이쁩니다. 마밀라리아. 자, 요 아이들 만 오천 원씩 갑니다. 마밀라리아 꽃 만 오천 원씩 갈 거고요. 그리고 자, 이루사무, 이루사무 두 아이밖에 안 남았어요. 이루사무 실생아이 삼만 원씩 가는 아이 두 아이밖에 안 남았습니다. 리콜라에, 리콜라에 요 아이 다시 들여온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도 삼만 원씩 갑니다. 실생아이 뿌리 아주 이뻐요. 너무 이쁩니다. 자, 이렇게 솜이 어쩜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예쁘게, 예, 소복하게 사람이 이렇게 올려놓은 듯하게 예쁘게 올려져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들. 자, 삼만 원씩 갈 거고요. 어, 학봉령도 너무 예쁜 아이들. 이렇게 목대 보세요. 목대. 이 아이도 삼만 원씩 갑니다. 자, 이렇게 있고요.
자, 요 아이는
지금 유벨마리아 대품 사이즈입니다. 유벨마리아. 유벨마리아 대품 사이즈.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꽃대 보세요. 노란색으로 꽃이 피어줍니다. 지금 아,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요. 이 아이는 꽃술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해요. 근데 이렇게 이쁩니다. 와, 너무 이쁜데 지금 활짝 핀 모습이 아니에요. 이제 피기 시작해요. 활짝 핀 모습을 봐야 되는데 요 아이 대품 사이즈 실생. 지금 요 아이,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속 안에 또 하나 들어있더라고요. 사 두짜리. 자, 십팔 센티미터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. 대품 사이즈예요. 사만 원 갈 거예요. 유벨마리아 사만 원 갑니다. 그리고 어, 저 아이가 홍채옥인데,
아, 예, 예. 예, 잠시만요.
자, 홍채옥입니다. 홍채옥 색깔이 저렇게 저렇게 예쁘게 또 피고 있네요. 자, 저 아이는 지금 어, 삼 두짜리 삼만 원, 삼만 원 갑니다. 삼 두짜리 대품 사이즈예요. 그 외두짜리는 이만 원 가는 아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있고요. 짐노 칼리시움, 요 아이 금이에요. 금, 확실한 금입니다. 요 아이는 짐노 칼리시움 금. 아, 요 아이 금은 와-, 완전히 확실하게 들어있는 짐노 칼리시움 금. 요 아이도 역시 삼만 원에 그냥 갈게요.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. 사이즈는, 어, 약 칠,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될 거고요.
칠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요렇게, 요렇게 예쁜 아이 짐노칼리시움 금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아, 재관금이에요. 재관금입니다. 자, 요 아이 제가 다시 예쁘게 요렇게 금이 잘 들어있죠? 이렇게 재관금입니다. 자, 요 아이 요 정도면 금이 잘 들어있는 편이에요. 요렇게. 자, 아, 요 아이 금 십오만 원 가는 아이 십오만 원 갑니다. 자, 사이즈는, 사이즈는 보겠습니다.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재관금 십오만 원 가는 아이. 자, 보여드렸고요. 아론소이가 꽃이 네 송이가 폈습니다. 아, 정말 화려하니 이쁘네요. 자, 아론소이. 어제가, 어제 한 송이 이렇게 이쪽에 하나 폈다가 약간 시들어지고 오늘 세 송이가 활짝 폈어요. 자, 요렇게 요 아이 사만 오천 원 가는 아이 아론소이 사만 오천 원 갑니다. 자, 실생이고요. 자, 시대 하나, 시대 하나. 이 아이는 완전히 뿌리박이 싹 했어요. 지난번에 예, 올려서 많이 판매되었던 아이. 자, 시대 하나입니다. 이 아이 뿌리박이 다 했고요. 이쁘죠? 자, 사이즈는 작아요. 자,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합니다. 이 아이는 어, 레몬 무자상화환이에요. 뿌리박이 다 했습니다. 흔들림 없어요. 요즘에 또 새로 어, 들어왔어요. 어, 수입 들어왔는데 요즘에 거는 어, 아직 뿌리박이 안 했는데 이 아이들은 어, 지난번에 들어온 아이들이라 뿌리박이 다 해서 안착이 다 된 아이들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어, 사만 원 갑니다. 어, 물 굉장히 예쁘게 든답니다. 이 아이. 자, 이 아이 사만 원 이렇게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트로 가게 되면은 제가 십만 원에 이렇게 갑니다. 이 아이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. 자, 그리고 어, 오월 한이라는 이 아이 오늘도 하나 판매가 되었는데요. 자, 이 아이 짱짱해요. 지금 뿌리 다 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지금 뭐 뿌리 안 내렸을까봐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뿌리는 다 내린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림이 없는 걸로 봐서 오월한입니다. 자, 요 아이 소인의 모자 아닙니다. 자, 요 아이 오월 한 육만 원 가는 아이. 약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약 육 센티미터네요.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 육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뿔난봉옥, 은사 뿔난봉옥입니다. 수입 들어온 아이예요. 근데 실생이에요. 실생입니다. 요 아이 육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아직 뿌리가 활착이 확 안 됐기 때문에 가격이 싼 거예요. 근데 요즘에는 뿌리 금방 내립니다. 뿌리 금방 내려요. 근데 요, 너무 지금 착한 가격으로 나가고 있거든요. 어, 금방 뿌리 내려요. 그냥 요대로 두셨다가 가을에 분갈이 하시면 돼요. 분, 요즘에는, 어, 열흘에 한 번 정도 물 주시면은 금방 뿌리 내립니다. 요 아이. 자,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뿌리만 내리면 십만 원짜리 되는 거예요. 자, 사이즈 좋았습니다. 요 아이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. 자, 그리고 와, 요, 요 아이 백조입니다. 백조. 꽃 보세요. 백조 꽃. 얘는 유난히 꽃 색깔이 진해요. 그리고 얘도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뿌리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뿌리가 제가 작년서부터 요 아이를 묵혔기 때문에 오래 가져온 오이가 아닙니다. 오래 가져온 오이가, 아이가 아니라서 뿌리가 이렇게 밑에까지 다 내려와 있어요. 묵힌 아이예요. 요 아이는. 지금 요렇게 묵을수록 꽃이 진하고 예뻐요. 어떤 꽃이든지 어떤 꽃이든지 그렇습니다. 자, 요 아이 요 아이 육만 오천 원 가는 아이예요. 육만 오천 원 갑니다. 자, 요 아이는 묵, 묵은 아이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사이즈 크고요. 자, 백조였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레부티아, 레부티아인데 활짝 꽃이 폈어요. 만 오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. 레부티아. 레부티아 만 오천 원 갈 거고요. 제가 어제 꽃 요 아이들, 로비비아 꽃 아이들, 아, 드디어 꽃이 이렇게 햇볕이 나니까요. 지금 활짝 피네요. 자, 요 아이들입니다. 꽃이 요렇게 핍니다. 얘네들이 신기하죠. 자, 요 아이들 이만 원씩 갑니다. 이만 원씩 가는 신종 로비비아 꽃입니다. 요런 로비비아 꽃 보셨나요? 자, 꽃 참 특이한 아이들 있고요. 또 요 아이 꽃 색깔이 환상이네요. 진짜. 아, 좀 이렇게 꽃 색깔이 이거 뭐 카메라로, 어, 꽃 색깔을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데요.
어떡해. 어, 빨강도 아니고 투톤인데 너무 이쁘네요. 자, 요렇게 이쁩니다. 제가 너무 이뻐서요. 지금 뿅 갔어요. 자, 이만 원씩 갑니다. 큰 아이들은 판매가 되었고요. 이 아이들은 성성환 같아요. 성성환 같습니다. 성성환이 지금 뭔가, 뭔가가 조금 기형적인 그런 게 있어요. 철화 같기도 하고 변이가 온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성성환 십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. 뭔가 이상합니다. 이 아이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요 아이 에스피, 어제 그 아이 중에 에스피입니다. 요 아이 작은 아이예요. 조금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라서 좀 가격이 저렴하게 올라갑니다. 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요 아이 이만 오천 원. 좀 사이즈가 요 아이는 작아서 제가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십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. 그리고 꽃대 이렇게 무자왕관용. 요 아이 그냥 이만 원 하나, 이만 원 하나 가겠습니다. 이만 원 하나 갈 거고요. 어, 웹, 어, 웹스테리아누스? 웹스테리아누스? 웹스테리아누스. 나무가, 요, 요 아이는 선인장 자체가 이쁘네요. 꽃, 꽃도 뭐, 물론 꽃도 이쁘죠. 이렇게. 꽃도 예쁜데요. 선인장 가시가 참 예쁘네요. 저는. 자, 요 아이 만 오천 원 갑니다. 만 오천 원입니다.
습지아입니다.
습지아. 요즘에 자구들 많이 달죠. 습지아. <laughs> 요 아이는 너무 귀엽죠. 귀엽습니다. 아, 그래도 사두예요. 어, 사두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. 사두죠? 그냥 요 아이 제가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. 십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. 작지 않아요. 이만 오천 원 갑니다. 너무 싸, 너무 착하죠? 이만 오천 원 갈 거고요.
자, 그리고
자, 요 아이 은사, 아, 남봉옥입니다. 은파, 은파네요. 은파 남봉옥. 은사, 은파 남봉옥. 은사, 은파 남봉옥. 별 모양이에요. 자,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갑니다. 만 오천 원. 실생이고요. 실생. 이쁘죠? 요런 아이들이 요즘에 다 이런 아이들만 집어가세요. 매장에 오셔도. 근데 어떻게 누가 어, 가져가시려고 빼놨다가 안 가지고 가신 것 같은데, 자, 요 아이 만 오천 원 갑니다. 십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. 그리고 또 요 아이 금홍옥 대품 사이즈. 금홍옥 요 아이 꽃 피면 진짜 오래 가요. 그리고 꽃이 예뻐요. 자, 요 아이들 금홍옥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. 자, 우리 집에 이렇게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었거든요. 작은 아이들만 판매하다 이렇게 큰 사이즈 가져왔어요. 꽃이 예뻐서 제가 이렇게 큰 사이즈로 데려왔습니다. 이렇게 작은 사이즈 있고 큰 사이즈 요 이만 오천 원 갑니다. 이만 오천 원. 꽃이 여러 송이가 펴요. 요렇게 작은 아이들은 세 송이, 네 송이 피는데 얘네들은 완전히 소복하게 펴요. 이만 오천 원 갑니다. 자, 요 아이들은 만 원씩 가는데 요 이만 오천 원 갈 거예요.
두 개만 더 소개할게요.
요 아이는 P, 피에이치에이라는, 피에이치에이라는 아이예요. 요 아이 이렇게 지금 몸통도 굉장히 이쁘고요. 자, 요렇게 이쁩니다. 제가 너무 이뻐서 이렇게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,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자, 너무 모양이 예뻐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. 삼만 오천 원 갑니다. 삼만 오천 원 가요. 자, 건강해 보이고 딱 키워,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. 자, 삼만 오천 원 갈 거고요. 브레비칼릭스 요 아이도 너무 앙증맞고 예뻐요. 요 아이도 지금 제가 다섯 아이 품어왔는데 세 아이 벌써 나갔습니다. 세 아이 벌써 나갔어요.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. 브레비칼릭스 삼만 원 가는 아이예요. 자, 요 아이 요렇게 요렇게 오늘도 요 정도로 소개를 하고 내일 다시 또 새로운 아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내일 다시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